그 사진 어디서 난 거야? 라는 메시지를 보내려던 강마리는 손가락을 멈췄습니다. 이강세가 마지막으로 보낸 내일 얘기하자 이후 통화 화면에 뜬 문구는 계속 같았죠. 없는 번호입니다. 농담이 아니라는 직감이 들었습니다. 마리는 바로 확인하자고 마음을 굳혔습니다. 이강세는 그 시각 어릴 때 헤어졌다는 엄마의 사진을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사진 속 여자는 정면을 보고 웃고 있었고 뒷면에는 짧은 글씨가 적혀 있었습니다. 강세야, 다음엔 꼭 내 생일 챙길게. 그는 숨을 크게 들이마셨습니다. 기억나지 않는 문장이었습니다. 그는 이옥순에게 전화를 걸었다가 끊었습니다. 아버지에게 묻는 건 아직 아니야. 그렇게 정리했지만 머리는 정리되지 않았습니다. 마리는 곧장 엄기분에게 갔습니다. 원장님, 이강세 씨 번호가 사라졌습니다. 당직도 비어 있습니다. 엄기분은 잠시 멈췄다가 진기식을 호출했습니다. 진기식은 능숙한 표정으로 말했죠. 잠깐 휴대폰을 바꿨을 수도 있죠. 마리는 단호하게 답했습니다. 그럴 사람이 아닙니다. 그 순간 김비서가 눈치를 보며 말했습니다. 이강세 선생님이 낮에 의무기록 보관실에 들렀다가 누군가와 언성을 높이셨다고 하네요. 진기식의 표정이 순간 굳었습니다. 그는 태연한 척 자료를 넘겼습니다. 마리는 바로 물었습니다. 의무기록실에서 무슨 문제가 있었습니까? 진기식은 웃었습니다. 개인정보 때문에 답하기 어렵네요. 엄기분은 조용히 정리했습니다. 내가 확인하겠습니다. 마리 씨는 휴게실에서 기다리세요. 그러나 마리는 기다리지 않았죠. 안수선에게 전화를 걸어 최근 강세의 근무 동선을 확인했고 산후조리원 야간 기록까지 조회했습니다. 수선은 짧게 요약했습니다. 어제 새벽 강세 오빠가 혼자 엘리베이터 타고 지하 보관실로 내려갔어. 돌아온 건 30분 뒤였고. 같은 시간 이풍주는 문숙희와 마주 앉아 있었습니다. 문숙희는 봉투 하나를 내밀었습니다. 보관실에서 빠진 오래된 외래 기록이 있어요. 이풍주는 불편해했지만 결국 받아들었습니다. 윤순애는 텔레비전을 켜둔 채 말했습니다. 사람은 돈과 체면이 있어야 해. 주시라는 짧게 받았습니다. 사람이 먼저죠. 두 사람의 말싸움은 익숙했지만 그날은 길어졌습니다. 강민보가 들고 온 작은 상자 때문이었습니다. 안에는 흑백 사진과 기록지 복사본이 있었죠.
강민보는 말했습니다. 뉴욕에서 연락 온 사람에게서 받았습니다. 누가 제게 전해달라고 했습니다. 주시라는 미간을 찌푸렸습니다. 누가? 강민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익명으로 왔어. 그런데 사진 중 하나가 이상해. 병원 로비 사진인데 옆에 선 사람이 엄기분 씨 같아. 마리는 밤이 되어서야 집으로 돌아갔지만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강세의 마지막 표정을 떠올렸습니다. 아무렇지 않은 척했지만 마음이 흔들릴 때 나오는 표정이었습니다. 마리는 결심했습니다. 내가 찾아가야겠어. 그녀는 다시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그 시간 의무기록실 문은 닫혀 있었고 복도에는 표도기가 서 있었습니다. 표도기는 투덜거렸습니다. 이 밤에 또 무슨 일입니까? 마리는 사실대로 말했습니다. 표도기는 한숨을 쉬고 열쇠를 꺼냈습니다. 문만 열어드릴 테니 10분 안에 끝내세요. 규정 위반은 서로 곤란합니다. 마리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도움에 감사드립니다. 의무기록실 안에서 마리는 표식을 찾았습니다. 낡은 박스 옆에 최근 날짜 포스트잇이 붙어 있었습니다. 반출 확인 LKS. 마리는 이니셜을 보고 멈췄습니다. LKS는 이강세였습니다. 박스 안에는 오래된 외래 기록과 동의서 사본이 섞여 있었습니다. 한 장을 펼치는 순간 마리는 손이 떨렸습니다. 보호자란에 적힌 이름, 이옥순. 신청 사유에는 짧게 적혀 있었습니다. 가정사정으로 모자 분리, 보호조치. 옆에는 산부인과 과장 서명이 있었습니다. 서명은 낯설지 않았습니다. 진기식. 마리는 엄기분에게 전화했습니다. 그녀는 버티다 말했습니다. 그 기록은 사라졌어야 했어요. 마리는 끊었습니다. 사라져야 한다는 말은 누군가 지우려 했다는 말입니다. 그는 다시 안수선에게 연락해 강세의 위치를 물었습니다. 수선은 곧 답했죠. 강세 오빠 외부 통신 끊고 병동 숙직실에 있어. 휴대폰은 바꾼 게 아니라 유심을 뺐대. 누가 전화하면 흔들릴까 봐. 마리는 곧장 숙직실로 향했습니다. 이강세는 침대에 앉아 사진을 쥐고 있었습니다. 마리는 먼저 말했습니다. 도망가면 더 복잡해져. 이강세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엄마가 여기 있었던 것 같아. 기록이 그렇게 말해. 마리는 차분하게 되물었습니다. 엄마가 누구인지 지금 확인할 수 있어? 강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름이 가려져 있어. 마리는 꺼내놓은 외래 기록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옥수님이 서명한 동의서가 있어. 그리고 진기식 과장님 서명도 있고. 이강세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아버지가 알았다는 뜻이네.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럼 왜 숨겼을까? 그 시각 진기식은 엄기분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예전 거는 더 이상 파지 마세요.
엄기분은 짧게 답했습니다. 이미 시작됐어. 김비서는 빈 복도에서 잠시 멈춰섰습니다. 그녀는 봉투 하나를 더 꺼냈습니다. 예전 담당자의 메모였습니다. 신분 노출 위험. 기록 봉인 요청. 아래에는 도장이 찍혀 있었고 요청자는 외부 법률자문이었습니다. 김비서는 생각했습니다. 오늘 넘기지 않으면 평생 못 넘겨. 이옥순은 밤늦게 이풍주를 불렀습니다. 예전에 내 동생 일로 도장을 찍은 적이 있다. 이풍주는 의자를 끌어당겼습니다. 무슨 도장이요? 이옥순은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아이의 생모가 연락이 끊겼고 병원 쪽에서 잠시 보호 조치가 필요하다고 해서. 이풍주는 짧게 대꾸했습니다. 그게 오늘로 돌아왔네요. 그는 바로 말했습니다. 강세에게 직접 말하세요. 숨기면 더 크게 터집니다. 마지막 클라이맥스는 다음 날 아침에 시작됐습니다. 마리와 이강세는 엄기분, 진기식, 이옥순, 문숙희와 마주 앉았습니다. 마리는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이강세 씨의 생모 기록, 왜 봉인했습니까? 엄기분은 책임을 인정했습니다. 당시 상황이 복잡했어요. 산모가 미성년은 아니었지만 법적 분쟁이 예고되어 있었고 외부 노출이 병원에 큰 타격이 될 수 있었습니다. 진기식은 억울하다는 얼굴을 했지만 말은 짧았습니다. 의학적 안전을 위한 조치였습니다. 이강세는 끊어 말했습니다. 의학적 안전이 제 삶을 지웠습니다. 그때 문숙희가 자료를 더 냈습니다. 어젯밤 찾은 기록입니다. 산모 보호 요청서에 붙은 보조 메모입니다. 메모에는 간단히 적혀 있었습니다. 연락처 윤원경. 모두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윤원경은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그 시절 제가 관리하던 후원회 명단에 그 산모가 있었습니다. 도움을 요청했었고 저는 기부 연결만 했습니다. 그 이상은 몰랐어요. 이 말은 변명이 아니라 사실 확인처럼 들렸습니다. 그러나 이강세의 마음은 더 복잡해졌습니다. 한 줄의 연결이 더 생겼지만 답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끝날 무렵 강민보가 주시라에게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어제 상자에서 빠진 게 하나 더 있었어. 봉투 안에는 어린아이 옆에 앉은 여자의 사진이 한 장 더 들어있었고 뒤에는 서명이 있었습니다. 시라에게 봉투를 넘겨받은 마리는 병원에서 다시 확인해봤습니다. 마리는 사진을 보고 고개를 들었습니다. 혹시 김비서님, 이 이니셜 아세요? 김비서는 망설이다가 짧게 답했습니다. 오래 전 병동 사무를 맡던 간호사 성함과 맞아요. 이미 퇴사했고 해외에 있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모였습니다. 마리는 숨을 고르고 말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요. 하지만 멈추지 않겠습니다.